몇 명은 견디다 못한 퇴사한 사원도 있었는데 나를 위해 실족한 건 아닐까? 이런저런 매질이 내 마음을 사정없이 때렸다. 나는 그 후배 사원들과 주님께 너무 미안하고 죄스러워 무릎 꿇고 기도했다. 주여 용서해 주세요. 이 죄인을 용서해 주세요. 아침 출근 시간을 넘기고 한참을 회개하며 울었다. 너무 많이 울어 눈이 퉁퉁 부었고 오전 출근을 못하고 내내 엎드려 회개했다. 그 후에도 나는 그 후배들을 위한 기도를 가을 내내 했었다. 나로 인해 많이 힘들었지. 너희들의 앞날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 기도합니다. 이렇게 완악한 나를 주님께서는 받아주셨고 나로 인해 온갖 조롱과 고통도 죽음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